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화성시 슬항리에서 지금 조합원을 모집하고는 서희스타힐스6차 조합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재 굉장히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토지가 100% 계약 완료가 됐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계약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서희 1차부터 3차가 여기 있고 5차가 여기 있고 4차가 여기 있습니다. 1차부터 5차까지 다 완판이 됐고요. 프리미엄도 많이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6차는 지금 마도행정복지센터 뒤쪽에 있는 이쪽입니다. 위치가 지금 송산 마도 IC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송산역이 있는데 이게 내년에 개통 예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토지 100% 계약이 됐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계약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조합원 1차 모집이 마감이 이제 임박했는데요. 이게 끝나고 나면은 평당 100만원 이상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빠르게 좀 연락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제는 유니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84 타입 유니트 왔습니다. 보시죠. 들어오시죠. 네, 보시면은 거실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방 4개에다가 화장실 2개, 완전히 그냥 빅 사이즈입니다. 예, 주방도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예, 디귿자 주방이라 가지고 일하기가 굉장히 편한 동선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세탁실이 있습니다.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도 굉장히 넓고요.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화장대도 있고 이렇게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밀한 섬세하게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욕실입니다. 좌변기가 있고 건식 세면대가 있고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팬트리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제 알파룸이라고 하는데 이제 작은 방입니다. 네 번째 방. 여기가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이렇게 와이드 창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예, 또 다른 작은 방입니다. 또 다른 작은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랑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되어 있는데 한번 쭉 일람해 보시죠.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굉장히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여기 이렇게 있는 게 마음에 드네요. 욕실에 있는 게. 그리고 이제 현관에 이제 이렇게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현관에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뭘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발장이랑 수납 공간입니다. 요즘에 신발이 많은데 아주 넉넉한 공간이네요. 예, 지금 서희스타힐스6차 빠르게 계약이 이제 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당가가 100만원 이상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빠른 연락을 주셔야지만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